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11월 9일 토요일 지금 오후 저녁이고요. 제가 최근에 트럼프가 당선 확정된 건과 관련해서 앞으로 금융시장과 경제가 어떤 영향을 받을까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 어떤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수페타시스 올빼미 공시 사태에 대해서 영상 부탁드린다고 해서 사실 저는 크게 관심은 없었는데 댓글 주신 거 보고 가서 확인해 보니까 아, 이거는 영상을 좀 찍고 다른 분들께 좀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갑자기 올빼미 공시라고 하셔서 제가 익숙하진 않은 그런 단어여가지고 보니까 8일 금요일 날 6시, 제이오 같은 경우는 6시 가까이 돼서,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6시가 훨씬 넘어서 7시 다 돼서 공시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장 끝나고 나서 기습적으로 이렇게 공시 내는 걸 올빼미 공시라고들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었고요. 제가 살펴보니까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제이오 주주분들도 그렇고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이 두 기업에 대해서 각각 화를 내실 만한 포인트가 명확하게 생기는 지점이라서 한번 정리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가시죠. 지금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11일 날 올라올 타법인 주식 양수 결정이 하나가 떴고요. 그와 동시에 유상증자 결정이 뜨고 주권 관련 사채권 취득 결정 자율공시가 떴어요. 제이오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그리고 유상증자, 그리고 전환사채 발행 결정까지 떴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포괄적으로는요, 요 6개 공시에 대해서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수페타시스 위주로 조금 볼게요. 오늘 영상은 어쨌든 이수페타시스를 위주로 갈 거라서 이수페타시스가 타법인 주식을 양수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주식을 양수할 거냐면 주식회사 제이오의 주식을 양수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얼마 양수하냐? 그러니까 2,578억 정도 양수하고요. 이번 양수 결정으로 가져오게 될 주식수는 1,121만 주, 지분율로는 30% 정도가 됩니다. 양수 목적은 사업구조 다각화를 통한 매출 안정성 제고 및 성장성 강화되어 있는데 뒤에 영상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저 1120만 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보니까 일단 주식 매매 계약, 주식 양수도 계약 SPA를 체결한다고 합니다. 구주를 인수하고요. 이게 살펴보니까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제이오의 기존 오너의 주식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기존 오너로부터 575만 주를 1581억에 가지고 오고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주당 27,500원에 사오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이오에서 새롭게 신규 유상증자를 제3자 배정으로 하는데 여기 546만 주 들어가고요. 1,000억 조금 안 되게 들어갑니다. 계산해보니까 한 주당 18,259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일단 첫 번째로 조금 화를 내실 만한 부분들이 생겨요. 왜 오너 지분만 비싸게 사주느냐 이거죠. 어차피 기업을 M&A를 takeover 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모든 주식에 뭐 경영권 프리미엄을 붙이는가 아니면 모든 지분에 대해서 프리미엄을 아예 안 붙이고 깔끔하게 가던가 해야 되는데, 오너가 가지고 있는 지분에 대해서는 프리미엄을 붙여주면서 유상증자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는 프리미엄을 안 붙여준다 그러면 기존 제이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날 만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오너 지분만 비싸게 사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한탄하게 되는 지점이고요. 그렇게 해서 575만 주랑 546만 주랑 합쳐서 1121만 주를 가져가겠다는 얘기고, 현재 유상증자 하는 것까지 기준으로는 30.1%를 가져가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이오에서 지금 또 공시를 냈었던 전환사채 발행 결정 공시를 보면 이번에 총 420억을 조달을 하고요. 시설자금에 쓴다고는 하는데 지금 이 목적은 저희 오늘 영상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에 들어오는 투자자가 누구냐, 그리고 그 투자자가 전환가액 한 주당 얼마에 들어오느냐, 요게 중요하겠죠. 밑에 살펴보시면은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 이건 역시 이수페타시스가 들어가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한 주당 19,475원에 들어오고요. 만약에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refixing이 없다는 가정하에 현재 19,475원 가정하에서는 주식수는 210만 주 조금 넘게 가져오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항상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제가 발행될 때마다 시가 하락에 따른 refixing이 있느냐 없느냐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시가 하락에 따라서 전환가액이 계속해서 하방으로 refixing이 된다면 이수페타시스 입장에서 나중에 전환권을 행사했을 때 제이오 신주를 훨씬 더 많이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이오 주주분들께서는 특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가 하락할 때마다 뭐 주기적으로 조정이 되도록 하는 조항이 들어가 있고요. 최저 조정가액은 13,600원이에요. 물론 저희가 제이오의 주가가 13,600원까지 떨어지는 상황을 결코 상상하고 싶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정말 극단적인 경우에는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정말 핵심적인 페이지인데 한번 잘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기존 주주 현황하고요. 오너가 자기 주식을 매각을 하고 이수페타시스가 유상증자를 꽂고 나서 지분율, 그리고 추후에 전환권이 행사됐을 때의 지분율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주주 현황은 강득주, 이분이 이제 제이오의 오너인데 이분이 한 28% 들고 있고요. 기타 특수관계자들 합하면은 36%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소액주주, 자기주식 이런 거 다 합해서 64% 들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강득주 오너가 자기 주식 일부를 매각을 하고 이수페타시스가 유상증자를 신주를 꽂게 되면 전체 주식수가 늘어납니다. 늘어나면서 이수페타시스는 30.1%를 들게 되고요. 기존 특수관계자들 지분은 각각 조금씩 줄어들 거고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지분율은 전체 합해서 64%에서 54.6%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전환사채 전환권이 행사되었을 때 일단은 주가 하락에 따른 refixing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공시된 대로 신주가 발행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역시 이수페타시스가 주식을 가져가면서 전체 주식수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자기 지분율은 34% 가까이 늘어나게 되고요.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지분율은 51.6%까지 조금 크게 감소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정말 극단적인 경우로 저희가 가정을 해본다면 전체 소액주주분들의 회사에 대한 지분율이 64%였는데 이게 어느덧 51.6%까지 떨어지면서 정말 이 오너가 바뀌는 동시에 그런 오너가 가져가는 지분율 그리고 경영권, 지배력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확대되는 결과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슬픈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뭐 이수페타시스가 자기 돈을 들여서 물론 뭐 오너 지분은 비싸게 사주고 다른 지분은 조금 싸게 사고 하는 것 자체는 저희가 문제 삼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자기 돈을 들여가지고 M&A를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이수페타시스가 이 M&A를 진행하기에 그렇게 상황이 녹록치 않은가 봅니다. 이수페타시스가 별도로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냈습니다. 두 개 합하면 거의 5,500억에 달하는 그런 유상증자를 받고 있고요. 6,300만 주에서 2,000만 주 정도가 추가되니까 지분 가치는 한 25% 정도가 희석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뒤 이제 유상증자 밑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현재 기준으로는 한 주당 27,350원에 투자를 받는다고 되어 있는데 8일 종가, 어제 종가 기준이죠. 3만 원이 넘는 주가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에 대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된 할인된 금액의 유상증자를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받는다고 하는 거니까 이게 상황이 딱 이런 거죠. 내가 M&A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죠. 돈이 없어서 주주들한테 돈을 땡기는 거예요. 그 M&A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사회 결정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도 금액에 대해서는 저희가 도의적으로는 주주총회에 충분히 물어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법적으로 이사회 결의사항이거든요. 유상증자도 그렇고 인수합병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M&A 할 테니까 주주 여러분들 돈 주세요. 여러분들의 지분 가치는 25% 희석될 거고요. 현재 주가보다 한 4,000원 정도 싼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새롭게 투자를 받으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분노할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였어요. 오케이, 자 M&A 이렇게 한다는 것까지는 알겠어. 자, 100번 양보할게요. 그럼 이수페타시스가 제이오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어떤 사업 포트폴리오적인 그리고 뭐 비즈니스 value chain에 있어서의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수메타시스의 매출 구성을 보면요. 이수메타시스는 MLB라고 하는 multi-layer board라고 하는 PCB를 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래도 MLB 시장 쪽에서는 나름 일가견이 있는 회사인데 제이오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봤더니 탄소 나노튜브라고 하는 거를 생산을 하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사업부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가장 메인이 되고 있는 거는 탄소 나노튜브고요. 이게 2차전지의 도전재라고 하는 그런 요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라고 하는 반도체 기판 회사가 2차전지 소재에 들어가는 새롭게 진출하는 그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 저희가 1차적으로 들 수 있는 생각은 이거죠. 아니, 반도체 기판 잘하고 있는 회사가 왜 하필 요즘 어렵다고 하는 2차전지 그리고 또 그것도 2차전지 도전재라고 하는 그런 사업 영역에 꼭 들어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에서 근본적으로 질문을 던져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기사를 조금 찾아봤습니다. 도대체 이수페타시스라고 하는 계열사랑 제이오라고 하는 회사랑 어떤 관련이 있을까 했는데 답은 여기에 있지 않았어요. 이수그룹 차원에서 2차 전지에 힘을 조금 쏟고 있고요. 전고체 배터리에 조금 성장 동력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지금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전고체 배터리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 생산 공장을 확장하고 뭐 이러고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제이오가 생산하고 있는 탄소 나노튜브가 붙게 되면 전고체 배터리 사업 확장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제이오로 인수를 해야지 왜 이수페타시스가 제이오로 인수하고 앉아있느냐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들을 보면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이수그룹 차원에서, 그리고 사실은 특정 계열사를 찝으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에서 2차전지 쪽으로, 특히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사업 확장이 필요한 상황인 겁니다. 근데 막상 이수그룹 지금 이수화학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현금 흐름이 지금 안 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전반적으로 2차전지도 그렇고 화학 쪽도 그렇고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막상 살펴보니까 돈을 잘 벌고 있는, 그나마 캐시 플로우가 나고 있는 회사는 이수페타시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돈을 활용해서 제이오를 인수해서 이수그룹의 계열사를 두고 싶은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기존 제이오의 오너 지분은 비싸게 사가는 거고, 또 다른 지분, 다른 뭐 소액주주들의 지분이라든가 유상증자가 들어가는 지분 같은 경우는 싸게 사는 거에서 일단 문제가 첫 번째 발생하는데, 자기 돈만으로 이거를 했으면 그나마 조금 욕을 덜 먹을 것 같은데 이수페타시스 주주들한테 유상증자를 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본 사업이랑 전혀 상관없는 그런 2차전지 도전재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M&A를 할 건데 당장 돈이 없네요. 제가 돈을 잘 번다고 하더라도 당장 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주분들이 저한테 돈을 좀 투자해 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시장에 외치고 있는 꼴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 이 영상을 꼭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 또 댓글 달아주신 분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댓글 달아주시지 않았으면 그냥 시장이 조금 시끄럽네 하고 쓱 넘어갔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수페타시스라고 하는 기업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았어서. 근데 한번 스터디 해보니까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도 그렇고 제이오 쪽 주주분들도 그렇고 화를 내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양쪽 주주분들 모두 다 화를 충분히 내실 수 있을 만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내고 계시는 화가 정말 객관적으로 충분히 낼 만한 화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어쨌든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고 제이오도 그렇고 제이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당장은 주가가 상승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금요일 날 같은 경우 주가가 상승했더라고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이게 장기적으로 조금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지분 가치가 희석되는 거랑 그래도 이수그룹에 편입이 되면서 조금 대기업의 힘을 받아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거랑 어떤 임팩트가 더 클 것인지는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많이 실망하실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반도체 기판하고 있는 회사가 자기 자회사로 갑자기 2차전지 소재가 들어온다라는 거는 너무 뜬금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장기적으로 이수페타시스 주가에서 좋게 볼 수 있을 만한 요소는 저는 이 상황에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another 우리나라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문제점, 지배구조의 문제점, 그리고 상법에서 정말 이사의 신의성실 의무와 관련된 그런 문제점을 다시 한번 여실히 드러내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뭐 단기적으로는 이런 과도기 같은 문제들이 있더라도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어이없는 상황들이 몇 번 나와줘야 정치권에서도 이거에 관심을 가져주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편으로는 합니다. 정말 애매하게 계속해서 소액지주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지분가치를 희석하게 된다면 또 아무도 관심 안 가질 수도 있는데, 저번에 두산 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된 건도 그렇고 이번에 이수그룹 관련된 건도 그렇고요. 사실 최근에 고려아연 유상증자 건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터져준다면 우리가 정말로 상법 개정에 대해서 국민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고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그걸 정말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논리적인 맥락이 조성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